갑자기 왜?
미안. 마음이 바뀌었어.
아, 괜히 쌩고생했네.
아니, PC방비만 얼마 깨진 거야?
저 혹시 희망상들 슈보이가 아니라 로아로 가능할까?
어? 누구?
로아. 아이씨.
웬일이냐? 야, 쟤 왜 저래?
정아, 그만둔대.
뭐? 왜?
이런 케이스는 또 처음이네.
어떻게 할 거야?
뭘 어떻게 해. 똑같이 하면 되지.
그럼 일단 쌤한테 말씀드릴게.
내가 할게. 내리. 쌤, 여기요.
로아? 하여튼 어려서 좋다. 왜? 뭐 할 말 있어?
아니요.
야! 너네만 쏙 빠지고 나 왕따 시키냐? 뭐야, 누구 또 의뢰 왔어? 나한테 DM 온 거 없는데? 어? 나?
너하고 소개팅 한다고 의뢰 들어왔어.
그래서 나 그렇게 어? 피어다닌 거야?
어떻게 할래?
아, 당연히. 이거 혹시
할 거야?
아, 뭘 봐! 아.
슈보이 찾으라고 보내놨더니 썸을 타고 있었네?
그럼 가능한 날짜 알려줘.
야, 로아야, 너는 내일 실기시험인데 준비 안 해?
야, 얘한테 지금 실기가 문제냐?
하긴. 아니, 나는 걔 너 어디에 반한 건지 모르겠다?
이따 잘해라.
야, 와봐. 이쪽 두 명.
네, 여보세요? 소개팅이요? 아, 네. 네, 러버씨 맞아요. 아, 네. 네.
얘 어디가?
2학년 김동건?
떨지 말고 잘해라.
그래, 고맙다.
아, 이제 싸가지 좀 생겼네. 근데 로아 왜 좋은 거야?
어?
아니, 뭐 그냥 궁금해서.
아니, 그냥 뭐 나랑 비슷한 사람 같아서.
어, 신기하네.
아, 이게 왜 안 와?
무슨 일 생긴 거 아니야?
아이씨.
저기 정화야, 내가 로아한테 연락해볼게. 지금 무슨 일 생긴 것 같아.
아니야, 됐어.
무슨 일 있어? 야, 뭐해?
야, 근데 쟤 너무 시끄럽지 않냐?
뭐해?
야,
정신 차려.
너 어디 갔다 왔어?
그래, 너 어젠 왜 안 나왔어? 뭔 일 생겼어?
그러게. 잘난 애들만 모여있어서 그런가. 야, 근데 힘이 잘생기지 않았냐? 힘이 있는 적 있는 게 아까워.
야, 난 나간다.
야, 어디가? 야!
자, 자, 자. 이 대본 다 집어넣고 중간평가 첫 순서 말고 다 나가.
네. 저 선생님, 명호가 아직 안 와서요.
뭐? 이것들이 장난으로 하나 시험을.
그럼 어떡해요?
그걸 지금 나한테 묻니? 어?
예술 선생님이 로아 다른 데 보내줬다고 하지 않았어요?
그러니까요.
아, 제가 명호 대신 할게요.
그럼 네 독백은? 이것들이 정말.
제가 명호 상대역도 같이 할게요.
알았어. 그래도 맘대로 해봐.
응, 해보자.
너 어제 왜 안 나왔냐?
뭐?
너 어제 왜 안 나왔냐고 비급한 새끼야.
나 찾았어.
뭐?
찾았다고 슛보이. 2학년 김동건.
그게 뭐? 아, 내가 안 한다고 했잖아.
그게 아니라 걔 인스타 들어가서 얼굴 한번 봐봐. 야, 나하고 비교해서 어디가 막 그렇게
좋아해.
어?
좋아한다고. 아, 사귀자고 알겠냐?
수고했어, 얘들아.
네. 아, 야, 너 때문에 아람이랑 실기 보느라 빡셌다.
고맙다, 명호야.
가자.
좋아해.
장난이지.
하지마.
사귀자고. 진짜 장난이야.
장난이냐고 하기만 해봐.
빨리야.
예술 선생님.
네?
어떻게 된 겁니까?
네? 무슨 말씀?
아니 예쌤, 쟤들 관리하라고 있는 담당 아니세요? 예? 아니 지들끼리 희덕거리는 거 상관없지만은 그게 실기시험까지 영향 끼치면 되겠냐고요. 제발 처신을 좀 잘 좀 합시다. 예? 성가시게 말이야.
죄송합니다.
보람 선생님.
네.
예술 선생님 선임 아니세요?
죄송합니다. 쌤, 저까지 피해 오게 좀 하지 마요.
아, 저기 예술쌤. 선생님들이 왜 러브어시브 담당 안 하려고 하는지 아시잖아요. 좀만 수고하세요.
왜요?
아, 그야 일이 커질 게 뻔하니까요.
받아줄 생각이 없는 거다. 애들의 연애도 나도 이 학교에서.